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실히 임하는 좋은 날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어제 나눈 말씀에서 야고보는 야고보의 편지를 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또 성경교사들에게 싸우고 다투며 욕심내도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싸우고 다투고 욕심내는 것보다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구한다고 해도 바울을 죽이려고 금식했던 유대인들처럼 정욕을 위해 구하는 기도라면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방법과 더불어 마음까지 하나님께 흡족한 기도로 바뀌어야 함을 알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파당을 나눠 싸우고 다투며 심하게는 살인까지 저지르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사 절 전반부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나님께 구하는 대신 다투고 싸우는 그들에게 간음한 여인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라고 해서 여자 성도들만 겨냥한 것은 아닙니다. 신랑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즉 성도들 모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새 번역은 간음하는 사람들이여 라고 번역했고, 공동번역은 절주 없는 사람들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렇다고 잘 믿는 모든 성도들을 다 포함하는 것은 아닙니다. 야고보는 욕심내고 다투는 사람들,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께 구하는 대신 자신의 지식과 지혜를 자랑하며 파당을 나누고 싸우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간음한 여인들아 라고 불렀습니다. 이어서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라며 긍정할 수밖에 없는 질문으로 꾸짖었습니다. 야고보 공동체에서, 초대교회 안에서 자신들의 욕심을 위해 싸우고 다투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말하는 그들에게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며 물어보신 것입니다.
어제 예로 들었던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 바울을 죽이기 위해 사십여 명이 함께 합심해서 금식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착각했던 것이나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는 말씀처럼 자신의 그릇된 열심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착각하는 그들에게 세상과 벗되는 것이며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이 아니냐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어서 사 절 후반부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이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다리는 대신 정욕을 위해 다투고 싸우며 땅에서 비롯된 지혜로 해결하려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정의를 부르짖을지라도 실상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라면 성경교사, 즉 설교자라면 하나님의 신부인 성도들이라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난한 형제를 차별했고 자신의 지혜와 지식을 자랑했으며 혀를 다스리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말씀을 전했습니다. 서로 파당을 나누고 싸우고 다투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행동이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것이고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며 꾸짖으신 것입니다. 야고보가 말씀하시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세상과 벗이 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의미는 교회의 일이냐 사회의 일이냐로 구분해서 세상의 벗이냐 하나님의 벗이냐를 나눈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벗이 된다는 의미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한다는 의미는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아멘. 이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에서 쾌락이라고 번역된 단어도 어제 말씀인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는 말씀에서 정욕으로 번역된 헤도네입니다. 세상과 벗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쾌락, 정욕을 더 사랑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기도할 때도 쾌락을 위해, 정욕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세상과 벗되는 일이고 그래서 구하여도 받을 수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더라도 파당을 나눠서 서로 싸우고 다툰다면 그것이 세상과 벗된 일이고 말씀을 전하더라도 자신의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게 전하면 그것이 곧 세상과 벗된 일이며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 시대 신앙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벗이 된다는 의미는 교회의 일이 아닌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학업에 성실하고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배우자에게 충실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가 말씀하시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세상의 벗이 된다는 의미는 교회 안에서라도 자신의 욕심, 정욕, 쾌락을 위해 싸우고 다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라도 자신의 쾌락을 위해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슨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세상과 벗된 일이냐 아니냐의 기준입니다. 어떤 일을 하던 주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의 기쁨과 만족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 세상과 벗하는 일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교회에서 봉사할 때, 기도할 때, 전도나 말씀을 전할 때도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애쓰고 직장이나 학업, 가정에서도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실하게 임하는 주의 자녀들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